헝그리앱 티비.
PS 비타용 공포 어드벤처 게임 신 하야리가미가 시리즈 중 최초로 한글화되어 정식 발매되었습니다. 신 하야리가미는 도시 괴담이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현실에 있을 법한 스토리를 배경으로 플레이어가 선택과 추리를 통해 게임을 진행하는 방식인데요. 공포 어드벤처 시리즈 하야리가미 최신작으로 처음으로 여자 주인공을 무대에 올렸습니다. 이야기 전개 역시 개별 사건을 다루고 있는 옴니버스에서 하나의 메인 스토리가 있고 여러 분기별로 갈라지는 형태로 바뀌었는데요. 무시무시한 스토리는 물론 그로테스크한 원화와 소름 끼치는 사운드가 잘 어우러져 공포감이 한층 배가 되었습니다. 한편 신 하야리가미는 출시와 관련해 최고의 괴담을 투표하는 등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보다 자세한 정보는 인트라게임즈 홈페이지와 공식 블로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헝그리앱 티비.